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두리서 가족 여러분, 그리고 신규로 멤버십에 가입해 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두리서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지요? 제가 오늘은 푸른 하늘을 볼 수 있는 공간으로 왔습니다. 푸른 하늘이 넓고 푸르고 저 멀리 바닷가도 보입니다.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아십니까? 바로 동해 강릉의 옥계입니다. 여러분 옥계 해수욕장 잘 알죠? 옥계 해수욕장 바로 아래쪽에 있는 망상해수욕장 해변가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디로 가냐? 강릉 옥계에 있는 단독주택 바닷가 마을로 왔습니다. 여러분 바로 오늘 이 집이에요. 도로에 잘 물려있고 땅 모양은 삼각형 모양인데 토지는 약 49평, 건평은 약 10평 정도 되는 아담하고 작은 집이 강릉 옥계 인근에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런 집 항상 찾으셨죠? 자, 근데 강릉이 너무 가격이 비싸니까 사실 자그마한 나의 집 세컨하우스 찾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근데 오늘 딱 그 물건이 나왔거든요. 땅 모양이 삼각형이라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여러분 괜찮습니다. 괜찮고 도로가 잘 물려있고 집 모양도 작고 하니까 여러분들 오늘 한번 저랑 같이 이 집 한번 구경하러 가보실까요? 자, 보겠습니다. 여기가요 강릉의 옥계 IC고요. 여기 아래쪽이요 망상 IC예요. 여기 보니까 망상 IC, 여기 IC 바로 빠져나와서 동해안 경제자유구역 망상지구라고 있네요. 아마 여기에 어떤 개발 계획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땅은요, 오늘 땅은 여기 망상해수욕장, 기곡해수욕장, 도직해수욕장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저 예전에 옥계에 가가지고 놀았던 기억이 새록새록 납니다. 자, 여기 보면요, 여기가 지금 해수욕장, 동해 해수욕장인데요. 여기 들어오면은 호텔과 펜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펜션 여기도 있고요. 근데 오늘은요, 땅 이 땅이에요. 삼각형 모양 보이시죠? 그런데 한쪽 3면 중에 한 면이 도로로 길게 물려있는 그런 삼각형 토지이고요. 땅 모양은 이렇게 어디를 보고 있습니까? 동남향을 가리키고 있죠. 자, 그런데 오늘 여기 물건 보기 전에 이거 잠깐 우리가 바닷가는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쵸? 여기 위쪽에 보면 금방 그 마을이거든요. 그 마을에 이렇게 카페도 있고 호텔도 있고, 여기 바로 앞에, 여기는 이렇게 옹벽이 있어서 잘 안 보이니까 저기 이쪽 길가로 이쪽으로 가볼게요.
이렇게 동해 바닷가를 볼 수 있는데 현재 지금 이쪽 이불은 철조망이 이렇게 쳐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찾아서 여러분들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해수욕을 즐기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저 파도 보이십니까? 파도가 그냥 <laughs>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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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습니다. 파도가 정말 멋져요. 네, 자, 너무 시원할 것 같은데요. 여러분 좋지 않습니까? 망상해수욕장도 잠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 밑에 보면은 여기가 망상이네요. 망상에 가서 이 푸르른 동해 바닷가 그리고 이 숲속에서 차를 주차하고 살랑살랑 살랑살랑 걸어가 보면은 <laughs> 여러분 기분 째지겠죠? 예, 혼자 걸어도 좋고 함께 걸어도 좋고 여럿이 걸어도 좋고, 자, 행복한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닷가 그만 거닐고요. <laughs> 나머지 그만 가고요. 오늘 가야 할 곳 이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볼게요. 여기 밑에서부터 여기 앞에 집도 이 지금 여기 바닷가죠. 여기 집들이 지금 잘 관리된 거 보이고, 여기도 지금 작은 집이 천막처럼 지금 지어진 거, 컨테이너 박스처럼 지어진 거 보이시죠? 여기가 바로 바닷가인데 오늘 이 집은요 어디냐 그러면요, 바로 나와버렸네요. 이게 바로 밑에 집이고요. 오늘 이 집은 이 집이에요. 집 앞에 대문에 감나무가 한 그루 있고요. 그리고 차는 쑥 들어갈 수 있을 것처럼 보이고요. 이 작은 집, T자 모양으로 된 이 작은 집이에요. 옹벽은 잘 쌓아져 있고, 그리고 이 마당으로 차가 못 들어간다 할지라도 이 차가 하나 지나가고도 충분히 남을, 어때요? 이 차가 하나 지나가고도 남을 공간이 있으니까 여기다 지금 주차해 놓은 거 보이시죠? 그래서 다른 차들은 이렇게 가도 될 것 같고, 만약에 간다 그러면 여러분은 마당에 차를 주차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땅 저 어디야? 이쁘지 않습니까? 산도 이쁘고 하늘도 이쁘고 이쪽도 지대가 높지 않아서 어때요? 완만한 곳이라서 햇볕이 아주 잘 들 것 같죠? 여러분 어때요? 자, 이제 여러분들 어때요? 금액이 얼만지 그것도 궁금하시죠? 금액이 너무 또 무거우면 여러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도 않은데 이 집은 지금 아주 깔끔하게 잘 정리가 돼 있어서 여러분들이 가면 손볼 것도 없을 것 같아요. 자, 얼만지 궁금하죠? 자, 가보겠습니다. 먼저 감정평가서부터 볼게요. 강원도 강릉시 옥계면 도직리의 대지 계획관리지역에 162제곱미터 49평 정도 되고요. 가격은 5,508만원입니다. 토지 가격은 5,508만원. 그 지상에 이 주택하고요, 기역하고 지금 니은이 있는데요. 주택은 지금 870만원 정도, 그리고 기역과 니은 보일러실하고 화장실인데 각각 30만원, 40만원이 지금 감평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금액이 얼마냐 그러면요, 6,454만 3천원. 그래서 여러분요, 이 금액이요, 토지하고 주택하고 전부 다 가지고 오는 것이 6,454만 3천원. 여러분 어떻습니까? 금액이 강릉 쪽에서 토지하고 건물을 한꺼번에 사는데 이 금액이면 그렇게 큰 생각이 들지는 않죠. 자, 그 다음에 밑에 보면은 본건까지 차량 접근이 가능하고 삼각형 평지이며 산 밑에 시멘트 포장도로하고 접해 있고 계획관리지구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요, 지적 개항도 보러 한번 가셔야 되겠죠? 자, 다시 지적 개항도 보러 가겠습니다. 자, 지적도 모양은 도로가 이렇게 지금 실질적으로 똑같은 도로가 아까 이렇게 나 있었죠. 여기 하나 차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고 이렇게 지나가면 됩니다. 마당은 아까 이렇게 들어갔었죠. 땅 모양은 지금 이렇게 있는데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여기 건물 모양을 보면은 T자 모양으로 지금 돼 있죠. 여기 뒤쪽에 화장실이 별도로 하나 있는 것 같고요. 여기 기역이 지금 화장실이죠. 그리고 니은이 앞에 있는 보일러실이라고 합니다. 아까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우리가 이쪽에서 이렇게 사진으로 봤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땅은 여기 집은요 29니까 29제곱미터니까 약 9평, 그리고 보일러실까지 하면 약 10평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사진 좀 볼까요? 자, 이 집 이거 굉장히 넓어 보이죠? 차가 진짜 들어가고도 남는 그런 공간이고, 대문에 있는 이 감나무도 참 멋스러워 보입니다. 그리고 이 주택의 색깔도 이쁘죠? 예쁘게 잘 칠해졌죠? 지금 마당에 아무것도 없이 깔끔하게 진행된 것이 아무것도 안 산 것 같이 보이지만 누군가는 관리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죠? 안 살면 도로가 이렇게 집안이 깨끗할 리가 없죠. 이게 지금 여기는 주변 환경이고요. 여기 그리고 뒤쪽에 별도로 나와 있는 이게 화장실, 그리고 이게 아까 보일러실이에요. 근데 집 전체적인 형상으로 봐서는 이제 여러분들 밖에 화장실이 있어서 집 내부에 화장실이 있는지 궁금하긴 한데, 아마 이 정도로 깔끔하게 잘 정리했다 그러면 화장실이 있지 않을까라는 추측도 해봅니다만, 그거는 현장에 가서 여러분들이 옆집 분께 여쭤보면은 금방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안에 화장실이 있습니까? 이 집에? 이렇게 여쭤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 현재 있는 상황대로 사는 거기 때문에 화장실이 있으니까 사고 없으니까 안 사고 하는 그런 우는 범하지 말기 바랍니다. 이런 지역을 원하신다 그러면 여러분 멈추지 마셔야 돼요. 자, 단독 소유이고요. 자, 임의경매 말소되고 근저당 말소됩니다. 깨끗한 등기 갖고 오고요. 이건 건물입니다. 토지등기 보겠습니다. 토지등기도 단독 소유이고요. 임의경매 말소되고 근저당 두 건도 말소됩니다. 그래서 깨끗이 말소되니까 여러분 깔끔한 등기 가지고 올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적도 한번 볼게요. 자, 162제곱미터고 대지입니다. 그리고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12만 6,300원, 계획관리지역이고요. 그리고 조금 더 큰 지적도 보여드리면, 자, 이게 이 지적도의 땅 모양인데요. 삼각형 모양인데 지금 이쪽 한 면이 올곧하게 도로로 도로로 물려있죠. 그래서 도로에가 이쪽 도로 하나, 이쪽 도로 하나.
길게 물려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차를 아까 하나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온다 그랬는데 여기서 여기까지 잠깐 해볼게요. 폭이 5m가 나오네. 5m. 그러니까 차를 하나 대면 간신히 하나 지나갈 수 있는 그런 크기의 도로 폭이 되겠습니다. 물론 실제보다 더 큰 도로 폭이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더 넓게 쓸 수 있겠지만 여기가 안 된다 그래도 아까 이리 도로 들어가면 된다 그랬죠. 집 마당으로. 근데 작고 아담해서 제가 여러분께 추천해요. 너무 커도 시골집 다음에 팔고 나오기가 힘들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다 말씀드렸으니까요. 강릉 옥계에 있는 단독주택, 저기 바닷가가 보입니다. 집안에서도 바다의 향기가 솔솔솔솔 날 것 같습니다. 이런 바닷가 원하시는 분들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 중에 많습니다. 달려가 보시지 않겠습니까? 자, 강릉 지원이고요. 201 타경 30206 주택입니다. 21년 12월 6일 날 6,454만 3천원에 1차에 진행합니다. 이게 2차로 여러분 떨어질까요? 그렇지 않을 거라고 두리서 생각을 해봅니다만 또 뚜껑은 열어봐야 아는 거니까 관심 있는 여러분들 심사숙고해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리서였습니다.